자, 미국 증시 영향으로 국내 증시 또한도 지금 폭락 수준을 면치 못하고 있는데, 이 SM C&C 역시도 주가가 많이 빠졌다. 7.36% 빠지고 있고, 뭐 전반적으로 시장이 지금 다 빠지고 있다. 전반적으로 시장 다 빠지고 있고, 예전에 이 SM C&C의 중요한 가격대가 4,650원 여기를 이제 돌파를 해줘야 상승이 크게 좀 나온다 했는데, 이 4,650원을 돌파하기가 한 번에 뚫기가 힘든 구간이다. 그래서 여기가 맞고 떨어졌을 경우에 주가가 많이 밀릴 것이다 했는데 3,275원까지 밀려버렸다. 그렇기 때문에 이 폭을 좀 넓게 볼 필요가 있다고 했고, 지금 뉴스, 이 관련해서 뉴스, 자, 여러 가지 이제 뉴스가 나오지만 우리는 뉴스 매매를 하지 않는다. 자, 뉴스에 현혹돼서 따라 들어가거나 악재 뉴스에 매도한다거나 절대 이러지 말고 뉴스가 투자의 주 지표가 되어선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뉴스 매매는 하지 말자 했고, SM C&C는 뭐 예전에 인수 관련해서 뭐 덤으로 이 계열사도 이제 덤으로 주가가 올랐다가 다시금 빠지고 있는 상태인데, 실적, 이 재무제표는 항상 봐줄 필요가 있고, 이 실적이 늘고 있는지 줄고 있는지 이제 봐줄 필요가 있는데, 뭐 실적이 뭐 두드러지게 좋아지거나 그러진 않고 오히려 또 실적이 뭐 약간 뭐 줄고 있는 추세고, 그 다음에 뭐 영업이익, 영업이익률, 순이익, ROE, 부채 이런 부분은 좀 꼼꼼하게 좀 봐줄 필요가 있는데, 이 빨간색이 많으면 안 좋다, 안 좋다, 뭐 별로 이제 두드러진 실적은 없다 이렇게 보여주고, 종목 분석 가서 자, 주요 주주 현황은 자, 우호 지분 포함을 해서 30% 이상이면, 대주주 지분이 30% 이상이면 적당하다, 양호하다 했고, 기업개요, 이 회사가 어떠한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지 정도 이제 파악을 해줘야 되니까 이런 부분 한번 쭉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재무제표, 주요주, 기업개요 이 세 가지 정도는 꼭 체크를 하고 이제 넘어가도록 하자. 그리고 차트로 돌아가서 자, 예전에 이 4650원 여기 돌파가 중요하다고 했다. 이 돌파가 중요하고 여기를 안착을 해야지만 위쪽으로 길이 열린다 했는데 4650원 돌파가 쉽지가 않다. 그만큼 돌파가 힘든 자리다 했는데 맞고 떨어졌다. 맞고 떨어졌을 경우에 어떻게 하느냐, 따라 들어가지 말자고 했다. 자, 따라 들어가지 말자고 했고, 자, 타점을 노려서 매수를 해보자 했는데, 자, 1차 매수 타점이 4,000원.
자, 4,000원에서 매수 대놓자 했는데 여기도 무너뜨렸다. 그러면 2차 매수 타점이 어디냐? 3,450원. 자, 3,450원도 무너뜨렸다. 그러면 4,000원에 매수가 됐었을 것이고 4,000원에 매수된 물량만 들고 가고 나머지 따라 들어가지 말자고 했으니까 요 부분에서는 매수를 안 했을 것이고, 자, 3,450원 여기를 지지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지지를 못하고 다시금 요 자리까지 밀고 내려왔다. 밀고 내려왔기 때문에 항상 타점에서만 매수하자, 타점에서만 매수를 하자 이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따라 들어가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1차 매수 타점 4,000원, 2차 매수 타점 3,450원 여기까지 밀려버렸다. 자, 주식은 이렇게 올라갔으면 이렇게 떨어질 것도 감안을 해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를 통해서만 매수를 한번 해보고 기다려야 된다. 그리고 이 어설프게 따라 들어가지 말고 이런 중간 부분에서는 그냥 관망만 해주고 기다려야 되고, 너무 조급함 버리고, 지금 주가가 세계적인 장세가 또 안 좋고 여러 가지 이슈도 있고 이번 주 이벤트, 악재 이벤트가 즐비하기 때문에 주가가 많이 밀린다. 많이 밀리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 버티던가 아니면 짧게 짧게 손절을 하고 대응을 하던가 아니면 짧게 짧게 먹고 끊고 나와야 되는데, 지금 그렇지 못한다면 이렇게 고가에서 물렸을 경우에 쉽지가 않은데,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이제 타점들을 이용해서 이제 리스크를 이제 최소화할 필요가 있고, 일단 3,450원이 무너졌으니까 우리가 하던 대로 늘 관망을 해준다. 관망을 해주고 아무 때서나 매수하지 않는다. 타점에서만 매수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렇다면 이 물타기 자리는 항상 기억을 해두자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주가가 이렇게 올랐으면 이렇게 밀릴 경우도 있다. 자, 보듯이 4,000원도 밀렸고 3,450원도 밀렸다. 자, 밀렸으면 이런 물타기 자리까지도 올 수도 있다. 이 물타기 자리는 항상 이제 중요하다. 물타기 자리는 중요하다 얘기를 했고, 이런 자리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겠지만 이런 자리를 통해서 공격적으로 좀 매수 해볼 만한 자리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 본인이 산 가격 기준으로 해서 주가가 많이 밀린다고 해서 매수를 따라서 추매를 하는 게 아니라 추매 자리는 따로 있다. 추매 자리는 이제 물타기 자리이고, 이 자리가 1차 우리가 여기서 4,000원에서 매수 한번 하고 3,450원에서 이렇게 분할로 1차, 2차 나누듯이 물타기 또한도 공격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자리이긴 하지만 이런 자리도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1차, 2차 나눈다. 자, 1차만 보자면 아직 2차까지는, 1차까지는 안 왔기 때문에 1차만 보도록 하고 1차, 2차 나눠서 이제 물량을 실어주는데, 1차 물타기 자리가 자, 2,500원 부분, 자, 2,500원 부분에서 나 같았으면 물을 타주겠다, 추매를 하겠다 이렇게 바라봐 주면 되고, 만약에 또 여기 1차 매수 타점이 무너진 것처럼 2차 매수 타점이 무너졌을 경우 마찬가지로 물타기 타점이 1차에서 무너졌을 경우에 따라 들어가지 말고 2차 매수 타점을 기다렸다가 이제 추매를 하면 되는데, 지금 시점 예전에 이제 고가, 이런 고가를 한꺼번에 이제 노리기보다는 이런 고가를 노리기보다는 좀 기대치를 낮춰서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거라고 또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제 목표가를 이제 수정을 할 필요가 있는데, 예전에 4,650원 여기를 돌파를 하게 되면 무난하게 이 5,700원까지는 무난하게 돌파할 것이라고 생각이 돼서 1차 매도가를 이렇게 설정을 했는데 이 4,650원은 결국에는 뚫지를 못하고 떨어졌기 때문에 다시금 목표가를 수정을 하게 되면 이 4,650원 이 부분을 매도 목표가, 자, 1차 매도 목표가 4,650원으로 이제 설정을 하고 이런 부분에서 이제 매도를 하는데, 자, 항상 수익은 줄 때 챙기자고 했다. 이 SM C&C 같은 경우에도 타점을 통해서 매도할 수 있었다. 매도할 수 있었고 큰 수익을 낼 수 있었는데 이 매도를 안 하고 계속 들고만 간 사람들은 이런 기회조차를 다 놓쳐버렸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매도 타점에서는 수익을 내보자 이렇게 얘기했는데, 우리가 매수 타점에서 매수하고 매수 타점에서 매수하고 물타기 타점에서 물을 타듯이 매도 타점에서는 이렇게 매도를 함으로 인해서 수익을 챙겨줘야 된다. 수익이 주식을 하면서 최우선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매도 타점에 대해서 모르겠다 했을 경우에는 자, 뾰족뾰족한 부분을 한번 찾아보고 산을 한번 이렇게 찾아보자고 했다. 그래서 뾰족뾰족한 구간에서 막히면 다음 구간에서 의심을 해주고 이런 구간에서는 매도를 하자. 그래서 수익을 챙겨주자. 이렇게 얘기를 했고, 마찬가지로 우리가 산이 있으면 등산할 때 힘들면 쉬어가듯이 이 구간에서 막히면 다음 구간에서 의심을 해주자. 이게 더 날아갈지라도 배 아파하거나 아쉬워하지 말고 이런 구간에서는 꼭 수익을 챙기자. 자, 일부라도 전량 매도를 하지 않을 거라면 자, 일부라도 이제 수익을 챙기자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이 SM C&C 같은 경우에도 이 막히는 구간, 이 뾰족 구간에서 막혔으면 줄을 거부면 한 6,200, 300원에서는 무난하게 매도를 할 수가 있었고, 마찬가지로 뭐 기대치를 낮추면 이런 구간 5,800원 구간에서는 무난하게 또 매도를 할 수가 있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타점에서는 좀 수익을 챙기고, 왜냐면 수익을 안 챙기다 보면 이렇게 주가가 빠질 때가 문제가 된다. 빠질 때 다시금 기다리거나 또 이 멘탈 다 흔들려서 힘든 시간을 다시 겪어야 되는 사정이 다시금 오기 때문에 항상 타점에서는 수익을 챙기고, 또 이런 구간에서 매도를 했더라면 좀 이렇게 주가가 빠졌을 때 안정적이고 좀 여유롭게 좀 기다릴 수 있다. 또는 새로운 큰 기회도 이제 또 잡을 수도 있다. 이제 저점을 통해서 다시금 이 물량을 좀 담은 다음에 이렇게 반등시 매도를 하게 되면 오히려 이렇게 먹는 거, 여기 이 구간보다 좀 먹는 거보다는 더 큰, 그러니까 욕심을 좀 내려놓다 보면 항상 더 큰 것을 얻을 수 있다고 얘기를 했고, 그런 부분을 통해서 새로운 기회도 이렇게 맞을 수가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 타점에서 매수를 하든 이 매도 타점에서는 수익을 이렇게 챙겨주는 게 중요하고, 지금 전반적으로 시장이 약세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설날도 이제 있기 때문에 이 자금 흐름이 좋지 않다. 이 흐름이 좋지 않고, 웬만하면은 지금 사람들이 이제 관망 심리가 적용이 돼서 이 주식을 이제 악재도 즐비하고, 또 이제 뭐 우크라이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즐비해 있는데, 아무튼 지금 시점에서는 만약에 매도를 안 할 거라면 타점을 통해서 좀 기다려 봐야 된다. 이 조급함을 버리고, 어차피 많이 빠졌으니까 조급함을 버리고, 일단은 1차 무너졌고 2차 무너졌으면 일단 물타기 자리가 오는지에 따라서 이제 이런 자리를 통해서 기회를 잡아서, 또는 2차 물타기 자리가 아직 떨어진다면 이런 자리를 통해서 물량을 한번 싣고서 이렇게 반등이 나왔을 때 좀 이렇게 리스크, 지금 많이 떨어졌으니까 큰 폭의 손실이 예상이 되는데, 이런 리스크를 좀 줄여주면서 손실폭을 줄이는 게 일단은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다. 좀 전반적으로 다 빠지고 있기 때문에 SM C&C만 빠지는 게 아니라 모든 주식이 빠지고 있기 때문에 좀 추이를 보면서 좀 관망을 좀 해보고 일단은 조급함을 좀 버려야겠다. 오케이, 여기까지 끝.